아저씨, 이번에 리그오브레전드에서 초토화 봇 모드 게임이라고 생겼어요.
그게 뭐니?
초토화 봇 모드는 사람 다섯 명과 에이아이 다섯 명이 싸우는 이벤트 게임으로 기존 난이도보다 훨씬 극악으로 어렵게 만든 게임이에요. 만약에, 정말 만약에 이걸 깬다면 당신은 정말 롤을 잘하는 사람이에요.
어, 그렇구나.
저도 학교 끝나고 친구들이랑 같이 롤 초토화 봇 모드를 깨러 가기로 했어요. 어때요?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
근데 보키야, 학교 숙제는 다 하고 노는 거니? 보키야, 숙제하고 게임하렴.